올바른 발성으로 고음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실제로 이루기 위해 보컬 학원을 알아보던 중 김명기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고 계시며 학원도 운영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. 김명기 보컬학원에 전화를 걸었더니 선생님께서 직접 전화를 받으셨고 바로 상담을 받고 2025년 9월부터 첫 수업을 듣기 시작했다. 수업은 철저하게 커리큘럼대로 진행이 되었다. 수업 전에는 유튜브 강의 영상을 보고 수업 시간에는 간단한 설명을 듣고 바로 연습했다. 그 과정에서 내가 잘못 연습하고 있는 부분을 지적받고 그걸 고치는 식으로 수업이 진행됐다. 보컬 수업을 시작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가장 크게 느낀 건 이건 녹음 없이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었다. 그 전까지는 연습을 했다는 느낌만 남고 무엇이 달라졌는지는 잘 알기 어려웠다. 그래서 이 시점부터 녹음을 하기 시작했다. 이렇게 어택하는 연습을 2주 정도 했는데 이 부분이 정말 어려웠다. 반면 어택을 붙여서 바이브레이션으로 연결하는 건 비교적 바로 적용이 됐다. 보컬 트레이닝 한 달 후기 끝.